온라인 쪽으로 계속 고민을 했어요. 그래서 전에 한번 그 사채 시장하고 연결돼갖고 정보가 다 퍼지는 바람에 회원국에 가고 제가 결제했던 어떤 돈 캐시들이 이렇게 날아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보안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갖게 되고 그래서 이제 교육도 신청하게 된 계기가 그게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중국하고 인도 시장을 많이 보고 있었거든요. 저도 이제 내수를 위주로 가겠지만 나중에는 저도 아세안이나 중국이나 인도 쪽 시장들도 좀 진출해서 그쪽에 사람들하고 공유도 하고 그쪽도 아이티가 인도는 아이티가 좀 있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원소싱 그 원청회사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가졌던 거를 지금 여기서 십 원에 만 국내에서 만들면 삼십 원에 만들지만 그들한테 한 십 원에 만들어서 여기다가 중소기업 맡겨갖고 붙이고 뭐하고 해서 이십 원이나 이제 십오 원 정도면은 이제 우리 시장에 뿌릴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유통 단계를 좀 줄여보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고.
음.
그래서 그런 출발들이 좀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시장조사 작년에 갔다 왔어요. 광주하고 이제 상해하고 이렇게 해서 도시도 이렇게 돌면서 고민도 해보고 좀 이런 이런 아이템은 어떨까 해서 이렇게 여행 겸 힐링 겸 해갖고 이제 시장조사도 좀 하고 이렇게 했었거든요.
음, 음.
그런 게 좀 저 나름대로는 많이 고민이 되고 했었는데 못 찾았어요. 찾기 찾으려고 무진장 노력하고 또 그쪽에 이제 관련한 그 사장님 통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저 방, 업체도 가보고 저 업체도 가봤는데 그런 게 제가 그 시장 조사하면서 느꼈던 게, 아, 나름대로는 온라인에서 찾고 저 알리바바나 뭐 타오바오라든가 아니면 중국 사이트 들어가서 그런 회원 정보도 얻어내고 했었는데 그 오픈된 거는 오픈된 거고 그 깊숙이 들어가면 중국은 빤시란 제도가 있고 인도 같은 건 카스트란 제도에 묶여있기 때문에 그 계급 자체를 뚫고 들어가기가 힘들다는 거예요. 그래서 공산당이나 아니면 그쪽 팔천만 공산당이 중국을 쥐고 힘들거든요. 그 사람들을 엮여갖고 어떤 그걸 끌어야 되는데 그런 거를 몰랐던 거예요. 그냥 사실 만나서 면담하고 딜을 하고 이제 협상을 잘하면 이제 내가 그 가격에 갖고 올 수 있겠다. 근데 그건 아니더라고요. 직접 보고 똑같은 시장. 그리고 중국 가서는 온라인 동대문에서 많이 젊은이 진출해서 그 이베이나 이제 우리나라 십일 번가 같은 그 온라인 쇼핑몰을 활용하고 있더라고요. 아직까지는 매출이 많이 안 오르니까 그냥 에이에스 수준에서 끝나고 물건 팔면 답해주고 캐리해주고 그 물건에 대해서 어떤 클레임이 들어오면 이제 그런 쪽에 정보 교환하고 그런 쪽으로 좀 많이 하는 것 같고, 광주 같은 경우는 시장 규모는 한국인에 대해서 되게 선호적이면서도 한 뒤편으로는 이 사람들 바가지를 씌울 생각에 많이 이제 고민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이제 가격을 조사해서 미리 얼마에 이 물건을 사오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가격은 안 되고 막 이, 삼 대를 이렇게 뻥튀기 해가지고 그 가격을 이제 제시를 하면 나는 이제 그걸 깎으려고 그러더라고요.
그런 쪽에서 좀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언어적인 문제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중국말을 좀 이렇게 잘하시게 해야 되는데 조선족 통역을 해드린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이 사람이 내 말을 잘 의역해서 이분한테 전했는지 아니면 그분이 얘기를 통해서 한 게 한 삼십 퍼센트는 거짓말이 아니었을까. 서로 믿는 신뢰관계가 없다 그래도 내가 언어를 잘 모르다 보니까 그 시장 마켓에서 좀 이렇게 벽이 좀 느껴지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좀 했죠. 그래서 아직까지 저도 이제 글로벌로 나가기 위해서는 어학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 되고, 그다음에 맨날 시장 조사나 아니면 그런 노트들만 찾아가는데 그거보다는 실질적으로 내가 그쪽 시장을 잘 하기 위해서는 어학이라든가 아니면 그쪽의 사람들 습성이나 문화나 선생님 말씀하신 그 culture 쪽으로 좀 우선은 뒷배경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마케팅을 좀 해야지 그냥 하게 되면 그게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글로벌 시장을 진출하기 위해서 그 나라에 대한 역사나 철학이나 그 문화를 좀 이해하는 그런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그다음에 그 나라의 인력을 이용해서 그 나라는 이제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수준이거든요, 우리나라 임금이. 그래서 우리나라 인력보다는 그 나라 현지 인력을 좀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사업 아이템을 찾아보면 어떨까 그런 고민을 좀 하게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짧으세요.
그런데 그 아이템 중에서 내는 반대로 생각하고 있잖아요.
예.
지금은 이제 옛날에는 아까 이제 그 이베이나 아마존 이런 게 이제 수입해 오고 뭐 하는데 지금은 이제 한국 사람들이 아이티가 높다 보고 뭐 하다 보니까 수입한 것은 개인이 직접 한 것이 엄청 많아요, 이제.
예. 예.
그리고 이제 실제 수입을 하다가 판 사람들이 많으니까 우리 한국은 이제 좀 좁으니까 별로고 나는 한국 것을 사서 외국으로 이제 지금 한, 한국 것이 지금 엄청 잘 팔리고 있어요.
예.
저, 저, 뭐, 저, 저, 아이티 콘텐츠 이제 막 그런 쪽으로 타가지고 사인한 이제 뭐 그런 사람들 해서 한국 것이 잘 팔리는데 그래서 보면 한국 옷 같은 것이 우리 동남아나 그런 쪽에 한 구십 퍼센트를 중국, 홍콩 애들이 갖다 팔아요. 갖다 판 것도 실제 아마존이나 이베이는 돈도 안 들어갑니다.
예.
왜? 십오 일, 삼십 걸리니까 여기 것을 딱 해서 여기 회사 것도 필요 없어요. 그 그림 사진 찍을 필요도 없고 이 여기가 이제 옷 잘 만들어 이제. 그러면 여기 것을 갖다가 올려, 올려만 놓은 거예요. 왜? 저희 거 팔아준다니까. 그 불법이 아닙니다. 그것은. 올려놓고 하면은 입금이 되면은 이제 그쪽으로 보내버려라 하면. 그런데 나는 수입을 한 것보다는 우리, 우리나라는 지금 다 생산이 막 많거든요. 그러니까는 밖으로 우리 것을 알려가지고 나가게 한 것이 훨씬 나을 것 같은데.
수출.
예, 막 수입들은 옛날부터 근데 지금은 이제 개인, 큰 것들은 개인이 사버려, 이제는.
음, 음,
이제는 그런 데 들어가서 개인 다 사버립니다. 그러니까 수입한 것보다는 우리 것을 쫙 그 저쪽으로 나갈 수 있는 방법. 그것을 찾으면 더 길이 빠를 것 같은데.
맞아.
음.
맞는가 어쩌든가 하다 봐.
수출. 음, 음, 음.
예.
맞아.
음. 그런 면도 있어요.
반대로, 반대로 만드는 거만.
완전 수출.
이게 좀
아니, 근데 무한대로요. 그리고 지금 우리 지마켓 옥션 일레븐은 이제 가격 비교도 있고 해가지고 제일 싼 것만 팔, 똑같은 가격에도 제일 싼 것만 팔립니다. 똑같은데. 근데 거기 이베이나 아마존은 그러네요. 똑같은 물건에도 비싼 놈도 팔리고 싼, 아직은 얘가 십 퍼센트밖에 세계적으로 볼 때는 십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.
음, 음,
우리나라만 이렇게 이거 여기 오픈마켓이 묻어지 세계적인 그렇게 안 되니까.
음,
수수료가 비싸죠, 이게.
음.
아니 근데 그런 데는 더 확실하게 싼데 우리나라 지마켓 옥션하고 틀리지.
좋은 좋은. 음. 연구를 좀 더 하셔서 방향을 하나를 그 하나 집어가지고 좀 해보시는 게 좋아요.
예, 예,
실제로 이게 연구만 너무 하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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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파악은 되는데 진전이 잘 안 돼요. 그냥 한 개 집어가지고 현재 상태에 좀 한 어느 정도 그 파악이 됐다 싶으면 그놈을 집어가지고 좀 나가보면 좀 실수도 가고 실패도 각오하고 또 그 가서 이제 또 방향을 찾는 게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
예.
한번 좀 도전해가지고 좀 이렇게 초기에나마 좀 부사져 보는 것도 괜찮아요. 소형만. 예.
사업, 사업도 해보신 것 같은데, 이렇게.
그러면서 배우면. 왜 그러세요?
그죠?
아, 인도에서 그 원단 부자재 쪽 뭐 했었고요.
어.
중국에서 뭐 어떻게 모바일 액세서리 뭐
그 생긴 모습은 좀 사업가처럼 생긴데요.
오.
아니에요.
여기 들어온 것만 가지고 이제 좀 있어야 돼.
조그맣게 했어요. 조금.
즉시한다, 반드시 한다, 백 대까지 한다.
<laughs>
<laughs> 예, 제가 사진 딱 찍어가지고.
그래서 하반기 쪽에 한번 현지로 가서 들어가서 뭐 시장 조사도 하고 하고 있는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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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지금 시작이 반이니까 좀 저질러 보는 것도 음, 좋습니다.
예.
아까 박수 안 쳤던가?
아, 박수 주세요.
아, 시작 끝났는데.
예. 아이고.
<laughs> 이제 여기 만들어.
지금 예.
음,
저는 이쪽 분야 생소한 분야고 그래가지고 흐름이
아니, 다른, 예.
음.
어떤.